손흥민 월클 질문에 답한 벤투, 팬들은 궁금하겠지만 겸손한 선수. 이명수 기자. 파울루 벤투 감독이 손흥민의 월드클래스 평가에 대해 응답했다. 팬들은 궁금해하겠지만 손흥민은 항상 겸손한 선수라고 추켜세웠다. 최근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치며 리그 득점 선두에 올라있다. 손흥민은 여덟 골을 터뜨리며 에버턴의 칼버트-르윈과 함께 공동 선두를 형성하고 있고 토트넘은 리그 이 위까지 치고 올라와 일 위 리버풀과의 승점차를 이 점으로 좁혔다. 손흥민의 활약을 두고 현지에서 찬사가 이어지고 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 해설위원 네빌과 캐러거가 손흥민을 극찬했다. 캐러거는 스털링이나 마네가 팀을 떠난다면 과르디올라 혹은 클롭이 선택할 선수는 손흥민이 일 순위일 것이라고 말했고, 네빌 역시 무리뉴 감독이 손흥민은 월드클래스인가? 라는 질문을 받았다. 나는 손흥민이 월드클래스라는 것에 완전히 동의한다. 전 세계 모든 팀들이 손흥민을 데려오고 싶어 할 것이다. 마네나 살라가 팀을 떠난다면 손흥민이 그 자리에 들어갈 것이라 맞장구쳤다. 벤투 감독도 같은 질문을 받았다. 하지만 벤투 감독은 월드클래스라는 평가 대신 겸손한 선수라 언급했다. 이일 기자회견에 나선 벤투 감독은 손흥민은 항상 우리와 함께 했을 때 모범적인 선수였다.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줬고 단 한 번도 손흥민에 대해 문제를 삼을 부분은 전혀 없었다면서 당연히 많은 분들이 어떤 선수가 얼마나 잘하냐, 어느 레벨이냐, 월드클래스냐 아니냐에 대해 궁금해하는 부분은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저희가 아는 손흥민 선수는 항상 겸손하고 어떤 부분을 원하는지 잘 이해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또한 앞으로 나아지려면 어떤 것을 발전시키는지 잘 아는 선수라고 생각한다. 그 외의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는다. 특히 외부에서 월드클래스 호칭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당연히 엄청나게 좋은 능력을 갖고 있고 저희와 함께 했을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대표팀에 와서도 우리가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순탄하게 이룰 수 있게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로 남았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덧붙였다. 사진 대한축구협회, 게티 이미지스.